오, 헤이븐 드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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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야.
킬조이 칼
브림스톤 보여주나?
<laughs> 보여주나?
그렇지.
오.
쌍 유아가. 오케이.
<laughs>
예이씨.
그냥 그거 차단해, 그 사람. 차단하고 그냥 들어가, 거기 서버. 귀찮아. <laughs>
야, 링크 보내줘봐.
근데 그거 다 돈 되는 걸걸?
까비.
누가 그걸 공짜로 보여줘.
있어? 공짜로 보여줘.
백호 백호 마이크 켜 빨리. 말리는 거 상관없으니까 마이크 켜.
아, 백호 마이크 안 키면 나 답지하고 갈 거야.
뭐?
나이스! <laughs>
아, 키고 있어. 나도 나, 나, 나도 지금 미친 듯이 나도 지금 미친 듯이 말려.
그니까.
나도 끈다.
아이, 켰대.
야,
네.
<laughs>
해. 백호야 금융치료 해줄까?
백호도 내과 약간 내과네.
백호야 백호야 천오백 원 보내줄까?
<laughs>
어!
금융치료 할래?
야, 나 보내줘.
아,
기다려봐, 돈가스 갖고 옴.
백호 약간 내과래. <laughs>
네?
백호 약간 너 내과네.
아, 아니야. <laughs>
아!
<laughs>
내과 맞아, 진짜. 확실히.
아, 귀 아파. <laughs>
아, 목 아파, 씨발.
저기요.
<laughs>
야, 백호야.
씨발!
백호야, 그 정도로 목 아프면 안 돼.
아, 진짜 개웃겨.
아까 전 자고 왔다니까.
그 정도로 목 아프면 안 돼. 내가, 나는 항상 소리 질러.
아, 씨발, 개짜증나네, 갑자기.
오케이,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아니 헤드셋을 벗고 갔는데 소리가 다 새어 나오는데? 아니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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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거 좀 보내줘.
뭐 천오백 원?
어.
천오백 원을.
아, 이게
야, 천오백 원이면 버스비야, 버스비야, 버스비.
진정해 진정해 백호 진정해. 천오백 원.
가라지에 레이즈.
경계보 설치.
아, 그냥 혼자 살래.
소버리는 못 참지.
개짜증나네, 진짜.
가라지. 어, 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지마!
무결점 플레이.
말르는 거 다 봤어.
또또또.
소머리 있다. 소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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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머리.
잘했어. 제대로 박살내버렸네.
아니 나 소스를 소스가 있는데 이게 뭔 소스지?
모조리 해충 발견.
어야 존나 매워 보여.
어?
개 매워. 좆됐다. 아까 전자레인지 돌리면서 전자레인지 안에 국물을 쏟아버림. 허허허.
오케이, 인트로 뽑았어.
<laughs>
뭐 했는데?
왜?
아, 내 머리에 버킷을 겨누는 그런 인트로.
확보했다.
어 씨발!
인트로 화이팅!
뭐야 뭐야!
어, 뭐야, 미드 나왔다.
야야야야야.
어어. 바레스 나왔다.
엄마 지진 스카이 저거. 씨발.
백호 진정해. 백호 이따 오버워치 할래?
운반자가 처치됐어.
어어.
나
진짜, 어, 어, 나 패드립 할 뻔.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씨.
으아!
패드립 하지.
백호 따라 말할 뻔. <laughs>
아니, 저, 저, 아, 너무 너무 시끄러워.
왜 안 죽어?
까비.
오면 백이십. 형 오면 백이십 뒤에 뒤에 뒤에.
제거 완료. 아!
클릭 한 대만. 그렇지. 클릭 가자 현우야.
포탑 전개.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양쪽에 둘 다 있어, 둘 다 형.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봇 회수 중.
이거 주, 그 레이즈 C 숫자가 났어.
아.
어, 가폭기?
<laughs>
우리 기지지?
아, 맞아.
우리, 우리 기지 가폭하기 쉽지.
어디냐면, 여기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범위수류탄 설치.
아 씨발 샐러드가 개뜨거워.
어.
어,
범위수류탄 전개.
됐어, 됐어. 이거, 이거다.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십 초 남았습니다.
로봇, 로봇.
감시포탑 설치. 경계봇 배치. 경계 포탑이 파괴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녀석들로 날 충전했는데.
삼땡땡.
아!
백호야.
백호야 진정해.
그럴 땐 어떻게 하냐? 서버! 이렇게 다 지르는 거야.
아니 목소리가 안 올라가.
나,
<clears throat>
시야 차단.
백호야, 너. 아,
감시포탑 설치.
있다.
시야에서
아, 나 진짜 마샬 진짜 싫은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들어가!
가자.
경계봇 설치.
Garage 있다.
미안합니다.
야, D.
찾았다.
Garage garage garage.
D 돌라 했어.
Garage 있다.
범위수류탄 설치.
Z 백이십, Z 백이십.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범위수류탄 전개.
라스필, 라스필 한 대만, 한 대만.
뒤조심.
곧 회수 명령이다.
나이스.
여기 있다!
<laughs>
진짜 있는 줄 알았어.
자, 이거. 선물.
무기 발견.
아, 뭐야? 어? 아, 뭐야? <laughs> 그거는 신청이네, 신스킨.
야, 가져가.
뭐 어떡하자고.
야, 이거 가져가. 이거 뭐야?
뭐?
개그, 개그, 개그. 케이알 개그가 하나씩 있어야 돼.
아, 봐요. 감사합니다. 오멘 필.
힐 받았을 수도?
아, 오멘 개. 야, 스킬 안 떴다 나.
재장전 중.
어쩐지 아프더라.
뭐해?
뭐해?
어떻게 똑같아.
뭐해?
난 힐 없다.
끝이다.
Garage.
이 씨발!
아, 갑바를 안 샀어.
범위수류탄 전개.
둘 다 비 양쪽으로 있다.
아니, 돈가스를 돌렸는데 같이 샐러드도 같이 돌려서 샐러드가 개 뜨거워 그냥.
비켜, 빠져. 누나 빠져도 돼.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왜 각폭 들어갔나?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포탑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됐어, 빠져.
봇 회수 중. 충전이 필요해. 나만 믿어. 음, 그냥 믿으면 돼.
아...
<laughs>
<laughs>
어제 난데, 그제? 누나 어제 나네. 어제 내가 딱 정했거든.
그러게.
오디오가 없어서 너무 안 좋아. 오늘은 오디오가 있습니다.
씨발!
<laughs> 어...
아, 계정 지울게요, 씨발 그냥.
어제의 상처이 아니냐고.
존나 짜증나네, 씨발!
일스 백호가 내 과라니까.
인정.
내 과네.
백호, 도, 어? 백호야, 너.
야, A 있다. 가지마. A 있어. 여기 수 들렸어.
이쪽이야.
내꺼.
까꿍.
어, 빛감 오파다 이거.
벌써?
예.
살려줘. 야, 어디야? C소리야?
아, 핀 좀.
경계보 전개. 여기 포탑 전개.
괜찮아. 내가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근데 가폭 잘 들어가는지 확인 좀.
범위수류탄 전개.
존나 잘 들어감.
범위수류탄 배치.
오케이.
빼, 도망가!
어, 깜짝이야.
아,
야, 여기 있어!
와, 야, 잠만. 야, 이게 안 죽어?
아, 놀래라.
러닝.
<laughs> 백호야, 너 때문에.
와, 진짜. 겁나 깜짝깜짝 놀라.
진짜 사,
아, 마이크 끌게, 그러면.
아!
사람, 아니, 아, 어, 끄면, 끄면 안 돼. 끄면 안 돼. 끄라고 안 했잖아.
근데, 백호야, 솔직히 이야기하면 나는 소리 지를 거 하니까 미리 소리를 줄여놓는데, 이, 너는 소리를 안 지를 줄 알고 켜놓는 거야.
<laughs> 아니, 그니까 백호는 그 훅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준비를 미리 해놔야 돼.
훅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씨발, 내가 손오천이야, 씨발?
누나, 나도 훅 들어갈게, 그냥.
<laughs> 아, 좋지.
오케이.
뭐가 좋아, 씨. 그럴 수 있지.
백호 급발진, 진짜.
나도 싹 빠지냐.
감시포탑 설치.
뭐야, 스카이 늑대 왜 저러고 나옴?
뭐라?
대장전
야, 뭐야, 앞에 있는데?
이쪽이.
와,
만사가 짜증난다.
나이스. 야, 야, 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포탑 파괴.
아,
떨어졌습니다.
에이컨에게 하나 더.
더 잘 숨었어야지.
아, 아, 아.
에이컨에게 있어, 에이컨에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에이컨에게, 에이컨에게.
오지 마!
라스트, 라스트.
내가 뒤로 간다.
누가 이걸 예상했대? 아, 맞다.
<laughs> 빗감은 돌고 돌아.
나야 나.
<laughs>
돌고 돌아 돌아.
너희가 관찰한 건 모두 기록해 놓기다.
야, 야, 나 이거 가져가. 야, 신스킨이야.
그래야 나중에 실험해보지.
야, 신스킨.
재장전 중.
백호 벤달도? 백호 벤달 어.
야, 요청해. 너야.
아, 돈이 남아 돈다야.
와, 돈가 돈가스 존나 매운데 이거.
좀 버려줘. 레이나, 잘해보자.
노야는 막 대답도 안 하고 이제 내 말도 씹.
뭔 소리야.
아니!
레이즈 처치.
아, 살려줄게, 진정해.
저러는 거 어떡해.
제발. 화내지 마.
아니 레이저 개빡치네 진짜.
그래, 레이즈가 잘못한 거지, 이거.
백호 저러는 거 처음 봐.
매운 꿀바람.
내가 제자 하나 만들었다. 어때? 다음은 이제 장미 만들면 되나?
아 진짜.
<laughs> 장미는 만들어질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현우 만들어주면 되겠네.
가라지 있다. 가라지.
그래, 바로 이거지.
미드.
그럼 현우 만들어주면 되겠네.
가라지. 가라지 레, 뭐야, 뭔가?
다시, 다시, 다시야.
어, 야, 현, 뭐해!
아!
충전이 필요해.
뒤에 뒤에 뒤에.
알아. 괜찮아.
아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죽었어.
내가 아마 이러는 거는 아마 극히 소수, 극소수일걸?
라스트 오퍼, 라스트 오퍼, 라스트 오퍼.
그렇지, 야, 저지대도 갈겨야지.
어.
오른쪽에 있는데?
어디 있어 근데?
아, 졸려.
카이 먹었어.
어, 뭐 있네, 옆에. 어?
이런 말 하기
다리 짧아 씨발.
어, 뭐해! 나도 그거.
개선이겠네. 그래서 <laughs> 계획이 뭔데?
까비.
야, 이거 신스킨 진짜 별로다.
어.
중.
아, 아.
어? 신스킨 좋은데?
아? 별론데?
근데 신스킨 바뀌었잖아, 이제. 이거 시- 이제 구스킨이야, 그거.
아, 그치, 그치, 그치.
저번으로 붙여야지 저번 시.
눈가 뭐였지?
잘해보자고.
눈 깔아라.
<laughs>
땡.
눈 깔아라, 스킨.
우와!
오, 잡았어, 잡았어.
재장전 중.
백호 소리 때문에 내가 더 놀라는 거야.
우야!
어, 뭐야!
감시포탑 설치.
백호에 살리고 싶은데.
야, 가라지, 가라지. 뒤.
그래서 오늘 밥 뭐 먹을까?
오른쪽 삼 초 뒤에 삼, 이, 일, 유아 사망.
아씨.
어.
아,
유아 사망, 삼, 이, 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늘 저녁 맛있는
돈가스, 스윙스, 돈가스 좋아하세요?
낙지.
아니야, 어제 어제 치즈 돈까스 먹었어.
어?
낙지.
스윙스를 먹는다고?
낙지.
미친 건가?
칼은 내 거라고.
졌다, 끝.
아니야.
응애!
시야 차단.
아니야, 현.
할 수 있어.
야, 스카이 피따길, 스카이 피따길.
현우 매드무비 끝.
아이고.
<laughs>
현우 매드무비 끝.
현우야, 너 욕 안 한다면서.
아, 안 했어. 저 다른 사람이잖아.
저 녹화 찍혔어요.
아, 누나가 욕한 거구나. <laughs>
박재혁. 그 유아 씨가 빡형한 것도 찍혔고요.
어?
야, 게임 안 돌릴 때 안 돌, 녹화 안 할 줄 알았. 저 돌리고 있었어요.
음, 맛있다.
채팅창으로 아까 확인 날린 거. 그거 녹화되고 있어요.
아니야, 그건 올리지 말아줘.
왜, 왜요?
내 이미지 그런 이미지 아니란 말이야.
그럼?
와, 이미지 챙겨. 뒤에서도 지금 방송 중인데.
아, 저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예.
와, 이미지 챙겨달라 하노.
믿기 믿기 힘들게 믿기 힘들겠지만 이미지 챙기는 거 알아요.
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죄송한데 저 원래 욕 안 하는 사람이고요.
범위술탄 설치.
네, 그렇답니다.
범위술탄 전개.
<laughs>
네, 맞아요.
리얼 콩만 진짜 그냥.
아,
힐.
확인했어.
빡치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쪽 기술력은 보나마나지.
내가 나를 살릴 수
우리가 본때를 보여주자고.
어, 누가 뭐 먹어?
음,
뭐 먹냐?
누가?
스윙스 돈가스.
어,
돈이 필요해.
장비가 필요하다.
돈가스 윙스.
그런데 소스를 줬는데 소스가 존나게 매운데?
하나 되어.
매운 거 시켰는데.
예.
뭐야 저 병신은?
재장전 중.
뭐하는 새끼지 저거?
안녕, 내 이름은 김병진.
뭐야? 되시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에요?
오포 좀요. 오포 좀요. 오포 좀요. 왼쪽이에요. 왼쪽. 그렇죠.
총 좀요, 총 좀요.
죽지 말고 버텨.
그렇죠. 안 죽죠.
뭐가 뭔지 모르겠으면
<laughs>
아, 저 총 좀 사주세요.
이거 돈이 좀 고마워. 돈이 좀 남는데.
나, 나 누가 사준 거야? 아니, 제,
야, 파 그거. 아우 그냥 나 기본 스킨 존나 쓰기 싫어. 그만 줘 기본 스킨. 죽여버릴 것 같다가 너.
뭐지? 동물 농장?
이곳은 동물농장입니다.
목소리.
동물들이 많이 배고파하는데.
넌 죽었어.
아, 씨발 아파요.
적 발견.
해주세요. 받을까 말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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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laughs> 동물들.
아, 아니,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뭐해! 뭐해!
아니, 너는 뭐하냐고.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 우리 A 가자, A. 아, 머리 아파.
동물들이 많이 배고파. 아 씨발 현우 나갔어.
들어오세요.
이곳은 동물농장입니다. 동, 뭐 동물들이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이 원숭이 새끼 그냥 씨.
이 무슨 동물농장입니다.
안 오면 유아.
바로 왔네요.
바로 오네.
현우야, 너총 줬어 내가.
안 오면 유아 이카니까 바로
안 오면.
유아 누나가 되기 싫다 이거지.
오!
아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리 비켜.
에임을 움직여 움직이라고.
아 정신 나갈
공수 교대.
아 머리야. 아.
으아!
와 미치겠다.
으아! 으아!
아 진짜 개웃겨.
으아! 근데 이 웃음도 폐활량이 좋아야 웃을 수 있어요.
그쵸 그쵸. 담배도 안 피고 그 어, 호, 호흡이 좋아야지.
술을 좀 먹긴 하는데.
그냥.
찌!
<laughs>
경계복 배치.
소이탄 날려 소이.
오!
아 뭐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나도 감시자 갖고 싶은데. 글리치바도 갖고 싶은데.
제거.
야 나 죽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제트임 쓰레기?
아 씨발 존나 놀랐네. 아 진짜.
제트 뭐야? 제트 뭐야? 제트 뭐야? 에임 살벌하네.
야, 여기서 뺏으면 큰일 난다. 너가 먹어야 돼.
절대로 터지게 놔둘 것 같나?
뺏기면 배꼽 급발진할 것 같은데. 야! 뭐해! 이럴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상대 상대 제트 이 새끼 그냥 나 한 대밖에 안 맞았.
안 그래?
뭐해?
뭐해?
아 누가
뭐해? 아, 내가 실수했구나.
아 진짜 개웃기네.
뭐라고 끊겨서 안 들려.
뭐 했겠지 그래봤자.
살았냐?
뭐해?
우에.
어 온다 온다 A 온다 A 온다.
쉬아 이거.
아 뭐해?
뭐 씨야?
나 그만할래. 목 존나 아파.
육십, 육십, 육십.
뭐야 왜 죽었어?
쟤도 육십.
머리 한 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카이 뭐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도 몰라.
<laughs> 하프 받는 거 씨발. 존나 맥힌 떨어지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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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거의 개피. 디도.
얘 미드 아직 있어.
아하하하하.
나 하프 받는 거 진짜 맥 떨어지네.
범위술탄, 범위술탄 설치.
보자. 오면 마이너스 구십이었네. 서버린 고스트 쓸 사람?
아무나.
자기요.
감시포탑 설치.
이발. 될 거야. 가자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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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경계보 설치.
<laughs> 또라이 두 명. <laughs>
야, C, C 조심.
또라이 두 명.
찾았다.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전개.
아. 야, 복귀야, 복귀야, 야, 복귀야, 가지마. 피닉스 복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얘는 어디 있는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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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안에, 누나 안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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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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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내 앞에, 내 앞에. 진정해. 자꾸야 일로. 자꾸야.
또 나갔어요.
자꾸야.
씨발. 아니, 나, 나, 다음 라운드 나갔다.
아, 오늘은 나 그냥 소리 줄여놔.
아니, 그거 알아?
설치.
아, 오늘 소리 줄여놔 나.
아니, 나
오늘 급발진 존내 많이 할 거야.
당신이 형 저 웃음소리 처음 들어봐.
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
아, 소리 줄여놔.
전개.
야, 현우야, 나 소리 줄여놔. 나 오늘 급발진 할 거야.
아, 하긴.
야, A 온다, A, A. A, A 온다고? 무조건 와야 돼.
당신이 형 저 웃음소리 처음 들어봐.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야, A 들린다, A 들린다.
곧 회수 중.
예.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어.
스파이크 설치.
충전이 필요해.
잡아줘, 내 거야, 오른쪽.
오!
아! 뭐야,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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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아니, 내 거야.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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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전개. 경계보 배치.
어디야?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해체, 해체, 해체.
해체하래, 해체하래.
야, 보스로 잡았어, 보스로. 잘했다, 이 새끼야.
당신이 형, 나 낙사만 하자.
잘했다, 이 새끼야. 악수 한 번만 하자.
아니, 당신이 형. 형, 어디 형 보지.
미안하고.
백구 소익탄 막았는데.
<laughs> 어, 그래? <laughs> 튕겨나.
어.
근데 오늘은 다 줄여놔.
야야야야, 제, 제 현우 사줘라. 저.
우리 우리 브림 마이너스 이십구.
포탑 전개.
<laughs> 마이너스 이십.
왜 맞았네?
아, 나 돈까스 먹는데 돈까스 안 먹을래. 나 이따 밤에 먹을래. 씨발 못 먹겠어.
왜 돈까스 토할 거야?
응애!
설치.
먹다가
이 지랄하는데 어떻게 먹어?
야, C C C C.
아저씨 발냄새 나요.
범위술탄 설치.
아, 미안합니다.
야, 여기야, 달려, 그렇지!
비빔면이나 끓여올까?
뭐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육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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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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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지, 더지, 더지!
죽는 건 재미없어.
으아, 아, 내 이야기, 보전, 보전, 그냥 보전이죠.
치유해줄게.
매치 포인트.
아, 정말.
끝내자.
야, 장장 일로와.
어디 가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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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알았어, 갈게. 나 그만할래. 목 존나 아파.
난 안 아파.
저거 저거 래퍼들이 다 하면 뿌르르 이지랄하잖아. 상준이 형 방금 부모님 봤음?
감시포탑
야, 일로와, 일로와. 너 거기 있어.
어.
너 거기 있어. 일단 안전하게 거기 있어.
아, 같이 쏘자 그냥.
아, 기다려.
경계보 설치.
가자.
야, 어, 야, 어. 에이, 에이, 오멘 하나. 어, 나이스.
뭐야?
어,
어.
몇 개 살았냐?
야, 야.
시창,
야, 제트 제트 백이 있어. 맞았어.
하늘이 열린다.
시창. 살려.
오지마.
끝나지 않았어.
제트 필, 제트 필, 제트 필, 제트 필.
창, 창 조심, 창 조심.
시야를 훔쳐주지.
창 조심.
어! 뭐야, 레이즈 칠십이. 맞았네?
올라왔다.
레이나 칠십이.
야, 소가에서 갈겨.
일로
끝이야.
야, 나 내리, 나 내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힐 이 초, 이 초, 이 초, 힐 이 초, 이 초, 일 초, 일.
치유해줄게.
제트 씨발.
올라왔다.
제트 씨.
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수비팀 승리.
이제 세상을 바로 잡는 거야.
귀여워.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현우야 미안하다 내가. 내가 미안.